경기도 인재개발원과 경기연구원 등이 자리한 수원 파장동 일대입니다. 북수원 아이씨로 통하는 영동 고속도로와 국도 일 호선이 연결돼 교통은 편리하지만 최근 입주한 아파트 단지 사이로 오래된 빌라와 주택들이 즐비해 대비를 이루는 곳입니다.
학교 형성이 안 되다 보니 점점 나이 드신 분들만 이 동네에 모여지게 되는 거죠.
이곳이 북수원 테크노밸리라는 이름으로 탈바꿈합니다. 약 십오만 사천 제곱미터 부지로 축구장 스물한 개 규모입니다. 에이아이 기반의 아이티 기업과 반도체, 모빌리티, 바이오 연구소 등 미래 산업을 집중 유치시켜 용인과 판교 등 가까운 테크노밸리를 연결해 첨단 산업벨트로 만들겠다는 계획. 특히 직주 근접을 위해 오천 가구의 주거 공간과 더불어 문화 여가시설까지 갖추겠다고 밝혔습니다.
경기도의 산업지도를 바꾸겠습니다. 대한민국의 산업지도를 바꾸겠습니다. 또 우리 도민들의 일터와 삼터를 최대한 일치시켜서 삶의 질을 획기적으로 향상할 것입니다.
경기도는 돌봄의료 통합센터를 설치해 치료시설과 주야간 보호까지 원스톱 서비스를 제공하겠다는 구상도 새롭게 내놨습니다. 수원시는 탑동 이노베이션 밸리와 입북동 알앤디 사이언스파크 개발 계획을 발표한 가운데 기존에 있던 산업단지와 연계해 첨단 과학도시 조성에 박차를 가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기존의 고색동 델타플렉스 산업단지와 또 기존의 광교테크노밸리 오십만 평에 이어서 총 백만 평 정도의 첨단 산업 분야가 새롭게 공공용지로 분양이 될 거이기 때문에 수원은 새로운 성장판으로 성장하게 됩니다.
북수원 테크노밸리는 내년 말 착공해 오는 이천이십팔 년 준공을 목표로 경기도와 수원시, 경기주택도시공사가 함께 구체적인 건축 계획을 마련할 방침입니다. 수원 아이티비 뉴스 한선지입니다.